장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벗고 뵈니까 새롭네요. 예.
장관님 일단 오늘 질문이 많은데요.
예.
이재명 대표가 이제 장외투쟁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바로 엊그제죠. 군인의 총칼 대신 검사들이 영장으로 위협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장외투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에 대해서 좀 어떤 입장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영장 얘기를 하셨나요? 정치가 국민을 지키는 도구여야지 범죄 수사받는 정치인을 지키는 도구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민주법치국가에서 영장은 법원이 내주는 거죠. 그럼 법원이 무슨 독재적 통치, 독재적 지배 이런 걸 하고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게 앞뒤 안 맞는 말씀을 계속 하실수록 범죄 수사를 막으려는 잘못된 의도만 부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요, 검사 공개법 이러한 법안들을 지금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재명 대표와는 무관한 민주당 당 차원의 추진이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검사 이런 수사를 압박하는 법안들이 무더기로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법무부 장관으로서도 이와 관련한 입장 있으실지도 궁금합니다.
사법 시스템에 관한 거잖아요. 갑자기 이러시는 게 169석의 힘을 이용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범죄 수사를 어떻게든 막아보려는 거라면 차라리 그렇게 사법 시스템을 흔들고 망가뜨려서 국민들에게 피해 주는 것보다는 콕 찍어서 특정인은 죄를 저질러도 처벌받지 않는다는 내용을 명문화한 그런 법을 만드는 게 국민들에게 그나마 덜 피해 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 지금 쌍방울 관련 수사도 계속 진행 중인데요. 오늘도 아침 회의에서 검찰 신작 소설의 완성도가 너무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수사 사안에 대해서 계속 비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같은 질문일 수 있지만 오늘 발언에 대한 입장도 있으실까요?
같은 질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매번 같은 말씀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그 조국 따님이 이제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면서 검찰, 언론, 정치권이 너무 가혹하다. 자신의 의사 자질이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난주에 그 법원 판결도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법무부 장관을 언급할 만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조국 장관 판결이 났기 때문에 1심 판결이 나서 이거 관련 질문 드리는데 자녀 입시 비리 관여했다는 점, 그다음 유재수 감찰 무마건 관련해서는 실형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입장 있으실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실형 판결 선고가 난 사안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같아보다 더 덧붙일 말이 없습니다.
근데 사모펀드건 관련해서는 무죄 판단이 나왔는데 이제 조 전 장관께서 재판 선고 이후에 권력형 비리라고 검찰이 처음 수사를 시작했는데 정작 기소도 하지 않지 않았냐 이런 식의 또 입장을 내셨어서 혹시 이 사모펀드건 관련해서도.
이거는 제가 판결이 확정된 부분이니까 말씀드리면 정경심 전 교수에 관한 판결문, 항소심 판결문을 보면요. 코링크 PE 관련 부분이라고 해서 정확하게 사모펀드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 미공개정보 이용, 금융실명제법 위반, 증거인멸 등에 대해서 유죄 판단이 내려졌고 그것이 대법원에서 확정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모펀드 관련한 부분이 기소되지 않았다든가 무죄가 났다는 얘기는 사실과 다른 얘기입니다. 아니, 더 있으시면 좀 됐어요? 됐습니다.
아니 오늘 질문 준비 많이 하셨어요?
고생했습니다.
대정부 질문.
질문은 질문하시는 분이 준비하셔야지 제가 답변할 일은 아니고 저야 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 답변.